큰 아이는 어렸을 3살 때부터 언청이였어요. 그래서 수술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는 아이였고, 그다음에 작은 아이는 저희가 이제 그 학자금 대출을 해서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 빚이 많은 거죠, 둘 다. 둘이 같이 아빠를 찾아가면 112에 신고부터 하는 아버지였어요.
그때 삭발하셨던 게 되게 이슈됐었던 게 있었잖아요.
네. 2019년
2019년 1월 청와대 앞에서 그때 삭발하셨던 거.
1월 1일.
네, 안녕하세요. 유화티비 이혼자라는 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좀 특별한 분과 함께 하는데요. 양육비 해결 모임, 줄여서 양해모라고 하는 네이버 카페 대표를 지금 하시고 있으시고, 그리고 배드페어런츠라는 시민단체 운영하시고 계시는 강민서 대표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양육비 해결 모임의 대표 강민서입니다. 반갑습니다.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변호사님.
그렇죠? 저는 대표님 이러고 진짜 쳐보고 이랬었거든요.
네.
그래서 진짜 공교롭게 저번 주에 올린 그 컨텐츠가 양육비 관련 컨텐츠였는데, 인터넷 검색해보니까 정보통신망법 명예훼손 혐의가 유죄가 인정되셔서 벌금 80만 원 확정되셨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관련 내용 한번 살펴봤거든요. 처음에 약식기소로 벌금 100만 원 맞죠?
네.
거기에 이제 정식재판 청구하셔서 1심에서는 공익상의 목적이 있다.
네.
1심에서는 공소된 그게 허위사실 적시 명예훼손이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허위사실인 거를 우리가 인지할 수 없었다.
네.
그렇게 해서 무죄가 났는데, 2심에서는 이제 검사들이 이게 안 될 것 같으니까 <laughs> 사실적시 명예훼손을 추가를 해가지고 항소심에서는 인정된다. 정확하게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피고인은 사이트에 피해자의 사진, 거주지, 직업, 양육비 미지급 사실 및 이를 비난하는 문구를 함께 게시했고, 그 과정에서 사실 확인 절차를 거치거나 피해자에게 충분한 해명 기회를 제공하지 않았다. 자녀들이 또 이미 성년이라 양육비 지급이 급박한 상황이었다고 볼 수 없다.
문구는요, 양육자들이 원하는 문구를 저희가 게시를 그대로 해주셨고요. 왜냐하면 그 양육비 미지급자들한테 링크를 해주거나 그런 건 당사자들이었잖아요. 또한 그 문구는 비양육자한테 1인 시위에 갔을 때 사용되었던 문구였어요. 그대로 저희가 게시를 해줬고, 사전에 아버지하고도 수차례 통화도 저희가 했고요. 아이들하고도 만나서 얘기를 했었는데, 저희는 양육비 안 주고 보지 않는 건 버려졌다고 하거든요. 큰 아이는 어렸을 3살 때부터 언청이였어요. 그래서 수술을 계속 지속적으로 해줘야 되는 아이였고, 그다음에 작은 아이는 저희가 이제 그 학자금 대출을 해서 대학을 졸업을 했는데 빚이 많은 거죠, 둘 다. 둘이 같이 아빠를 찾아가면 112에 신고부터 하는 아버지였어요. 그런 것도 다 확인을 저희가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게 크게 문제가 되지 않았다고 생각했고, 또 제 경우를 봐서도 아버지가 이렇게 외면하고 아이들을 버렸는데 이게 무슨 이게 문제가 되나 해서 저는 사실은 유죄가 나오기를 또 바랬지만 대법원의 판결, 그다음에 이제 항소심 때 판결은 좀 이해 못하는 부분이 있고요. 아이들이 성년이 됐기 때문에 시급하지 않다고 그랬는데 성년이 된 거에 생활비를 달라는 게 아니잖아요. 과거에 아이들 미성년자 때 책임에 대한 거를 의무 이행을 해달라는 거지, 대법원 판례에서는 지금이 아이들이 성년이 됐기 때문에 시급하지 않다라고 하는 거는 좀 아쉬운 판결 같습니다.
최근에 그러니까 뭔가 좀 역행하는 판결들이 좀 많이 <laughs> 나오는 것 같고 양육비 관련해서 조금 좀 넓게 봐야 될 것 같은데 저도 좀 개인적으로 아쉬운 판결이긴 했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근데 대표님 이제 2018년 9월에 양해모 이제 처음 만드셨잖아요.
네. 네.
그리고 뭐 활동하시다가 배드파더스에서도 활동을 같이 하시다가 따로 이제 분리되고 이름을 배드페어런츠로 바꾼 게
다음, 예. 하다가 이제 저희가 분리되고, 예, 하면서 2019년 3월. 저희가 소송하면서 권고를 당했어요. 그래서 이제 사이트를 내리는 게 좋겠다. 아주 심상공개. 그래서 2021년도에 저희가 이제 멈췄죠. 사실은 저희가 배드페어런츠를 만들 때도 고민을 많이 했던 게 자녀들이 봤을 때에 내 아빠가 저렇게 올라와 있고 그런 부분도 생각을 했던 건 사실이거든요.
그때 삭발하셨던 게 되게 이슈됐었던 게 있었잖아요.
예. 2019년
2019년 1월 청와대 앞에서 그때 삭발하셨던 거.
1월 1일.
그 이후로 좀 체감하시는 나아진 부분이 있을까요?
양육비가 헤어지면 전부 다 지급이 되는 줄 알았던 것들을 문제를 관심을 유도하는 데는 기여를 한 것 같습니다. 기여를 한 것 같고요. 그다음에 양해모는요, 비양육자한테서 양육비를 이행하게끔 전화도 해주고 그다음에 면접을 할 수 있게끔 제가 설득을 해주거든요. 양육비 안 주려고 지금 26년간 도망다니는 저희 아이 아빠 같은 경우를 보니까 우리 아들이 돌 전달에 헤어졌는데요. 아빠라는 소리를 한 번도 못한 거예요. 이렇게 버려지게 되잖아요. 그 사이에 우리 아들은 26이 됐고 둘이 싫어서 헤어지는 거는 어쩔 수가 없잖아요. 근데 아이의 아빠하고 엄마는 불변하잖아요. 아이가 잘 자랄 수 있도록 서로 소통만 되게 하자는 거죠. 근데 소송을 하다 보면 정말 왼수가 되더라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감정의 골이 더 이상 깊어지지 않도록 저희가 계속 설득을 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바쁘실 것 같아요. 혹시 대표님 근데 저도 궁금한데 혹시 본업이 있으신가요?
네. 제가 2017년까지는 보습학원을 하다가 이제 접고요. 그때 이후로는 생계는 안 하고 양육비 해결 모임에만 힘쓰고 있습니다.
많은 기간 동안 이렇게 소송하셨는데 지금까지 전 남편분에게 받은 양육비가 얼마일까요?
네. 양육비에 관련된 소송만 29번을 했는데요.
네.
총 받은 건 270만 원이었고요. 그때 감치돼서 이제 화요일에 들어갔는데 금요일 날 SBS 촬영을 한다고 나온 게 있어서 그때 당시에 일시금 지급명령 270만 원에 대한 감치였거든요.
본인이 촬영을 하기 위해서 나온.
네, 그것 때문에 270만 원을 지금 재혼한 배우자가 지급을 해서 처음 받아왔습니다.
근데 저도 여러 차례 감치재판 진행해봤는데 실제 감치재판이 진행된 거는 딱 한 번밖에 없었어요. 실제로 진짜 감치한 경우는.
네.
감치 소송을 하면 일단 이 감치 판결문이 6개월만 유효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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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전 그것도 좀 문제라고 생각해요.
네.
어디에 있는지도 모르는 사람이어서 집행이 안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는데 왜 그걸 6개월이라고 하는 걸까요?
중요한 거는 180일만 감치 그 장소에만 없으면 되는 거예요. 재작년에 저희 회원이 양천구에서 감치 결정문을 받았는데 강서구에서 112를 불렀어요. PD가 자기 촬영하러 왔다고. 이 감치 대상자잖아요. 통신상에 안 뜨는 거예요, 경찰에. 강서구에는 감치 장소가 아니거든요.
호송을 해주는 게 아니고,
네. 그러니까 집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요? 근데 이런 많은 활동 하시다가 이제 21년 7월에 양육비 이행법 시행령, 네, 그게 이제 개정이 됐잖아요.
네, 생겼습니다. 예, 생겼습니다. 예. 네.
이렇게 하니까 효과가 좀 있었나요?
제가 양해모 처음 활동하면서 네 가지를 항상 요청했어요. 신상공개, 여권 제한, 운전면허 취소, 그다음에 아동학대 처벌. 그래도 미비하게는 바뀐 거예요. 조사관이 수사관님에 따라서 양육비를 주라고 또 설득하시 주시는 분도 있었고, 형사기관에서 나오라니까 겁먹고 주신 분들도 있었어요.
맞아요. 앞으로 어떻게 하실 생각이신지.
저는 이 양육비 대지급 제도를 약속을 확실하게 더 이행받기 위해서 제가 이번에 2차 삭발을 하고요. 제가 2019년 1월 1일 날 청와대 앞에 삭발하고 기름 머리가 이 정도입니다. 법은 정말 미비하게 바꿔준다고 했지만 이게 뭐 이렇게 뭐 어디 양념치킨만 하듯이 바꿔서 그 사이에 우리는 소송하느냐고 우리 아들은 그렇게 커버리고 저는 늙어버렸어요. <laughs> 양육비에 대해서 소송 없는 나라를 만들고 싶다는 거에 사실은 여자하고 구조 되게 무섭죠. <laughs> 무서운데 네, 과감히 할 겁니다.
처음 가보시는 거죠? <laughs> 네. 결코 유쾌하지 않은 얘기지만 그래도 그걸 좀 이슈화해서 사실 좀 공론화되고 하면 또 입법적으로 또 달라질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 하니까.
네. 네, 맞습니다. 이번 기회에 양육비가의 문제점을 좀 다시 관심도 가져주시고, 정말 양육비 안 주는 사람들은 이건 정말 나쁜 사람들이다. 또 책임을 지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양육비 해결 모임은요, 이혼하고 양육비를 못 받고 양육하고 있는 피해자들의 모임입니다. 이런 문제를 사회에 알리고 해결하고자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저도 양육 피해자고요. 제가 29번 소송을 26년 동안에 했습니다. 도움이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번에 강하게 제가 마음 먹고 제가 진행하는 거니까 함께 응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 그래서 오늘 양해모 배드페어런츠 대표 강민서 대표님 모시고 이렇게 얘기 나눠봤는데요. 양육비에 관해서 조금 더 이해하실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도움이 되셨다면요, 구독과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